제가 많은 발표를 하긴 하는데 이렇게 떨리는 자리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남의 집에 와서 발표하는 느낌이라서 이걸 망치면 안 될 것 같은데 마지막에 주셔서 굉장히 부담스러운데요. 한번 가볍지만 밖에 나가서 아는 척 할 수 있는 주제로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순서는 어려운 얘기가 있지만 이제 편하게 이야기하죠. 어플리케이션 현대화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어플리케이션 현대화에 직접적인 관여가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직접적인 관여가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어플리케이션 현대화를 한, 하겠다는 녀석들한테 싸움의 대상이 되시는 분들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 내용을 알아야 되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application modernization이라고 이야기하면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하는데요. 크게는 delivery 측면에서의 waterfall에서 DevOps로 변화되는 측면, infrastructure 측면에서는 physical에서 클라우드로 변화되는 측면, 그리고 아키텍처 측면에서는 legacy에서 microservice로 변화되는 측면을 total해서 우리가 moderniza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뭐 당연한 얘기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떤 이야기일까 좀 더 한번 더 들어가 보죠. 어, 이 modernization 관련해서는 왜 modernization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어떤 이슈들이 존재합니다. 기업 내에서 데이터 센터가 계약 만료가 돼서 새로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든가 새로운 클라우드가 필요하다든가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고요. 네, 빠른 통합 유지보수, 계속적인 이야기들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긴급한 용량 증가에 대응하는 클라우드 제공자, 클라우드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될 수 있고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최신화되는데 과연 따라갈 수 있느냐. 어저께 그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기사에 보니까 그런 이야기가 나왔더라고요. 데이터넷인가에서 이번에 그 행안부 그 사건에 대해서 분석기사 썼는데 그 분석기사 중에 한 줄에 이런 게 있었어요. 어, 발주에서부터 최신화까지 이 년이 걸리는데 이게 과연 최신 기술에 대응할 수 있는 프로세스냐. 최신 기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application modernization이 그 중에 하나의 주요한 요소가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겁니다. 근데 보안 위협에 대한 것들, 네, compliance에 대한 것들 당연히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소프트웨어 이오에스에 대한 대응들도 역시나 application modernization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지금 그 모니터랩도 굉장히 많은 솔루션도 보유하고 있지만 저희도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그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들을 약 천이백 명의 인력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인력이 왜 필요하냐? 이오에스 시키기가 너무 어려워요. 네, 소프트웨어 이오에스 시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뭐 몇 년 전 소프트웨어, 뭐 십 년 전 소프트웨어 쓰시는 분들 계속 있거든요. 그럼 이제 이오에스를 과연 시킬 수 있느냐? 그럼 이오에스를 안 시키고 기능을 빠르게 개선하는 방법 뭐가 있느냐? 아키텍처 자체가 바뀌는 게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뭐 application modernization을 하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많이들 보신 그림이에요. 그 on-premise에서 뭐 retain, retire, repurchase 단계를 하다가 점점 점점점 진화해서 우리가 serverless computing이나 컨테이너 레벨로 넘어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지금은 저희가 refactor나 re-architect 중심의 application modernization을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저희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그냥 그냥 많이 본 그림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앞서 왜 application modernization을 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했던 것 중에 본인 조직이나 본인의 기업이 하나라도 속하신다면 한 번쯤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application modernization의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 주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엠에스에이라고 하는 겁니다. microservice architecture를 이야기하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죠. Microservice architecture는 음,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이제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단은 먼저 그 클라우드 환경이나 우리가 그 흔히 얘기하는 클라우드 환경으로 전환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건 네가 누구야? 라는 거에 대한 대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이디 management에 대해서 어떤 실패하는 아이디 management를 어떻게 성공적으로 이행시킬 것이냐에 대한 이슈이고요. 또 하나는 서비스 간의 복잡도가 가면 갈수록 증가하는 거죠. 뭐 단적인 사례로 여기 공공 계시는 분들 있으면 죄송합니다만 어쩔 수 없습니다. 며칠 전에 일어난 사례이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한 서비스에서 생기는 장애, 복잡한 서비스에 생기는 문제점들을 빨리 파악하고 빨리 수정하려면 당연히 어떤 아키텍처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근데 또 하나는 authentication 자, authentication 자체의 시간, 그러니까는 서비스가 다량으로 연결되면서 하나가 monolithic하게 연결된다든가 뭐 inline 형태로 연결되어 있을 때 하나의 지연, 하나의 그 우리가 이제 single point of failure라고 하는 에스오에프피, 에스오피, 에스피오에프의 장애로 인해서 전체 서비스가 장애가 발생한다든가 거기에 지연을 해서 전체 서비스의 지연이 발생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제거시킬 것이냐. 또 마지막으로는 모니터링 타겟 자체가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의 health check만으로 이 어플리케이션이 제대로 구동된다고 할 수 있느냐, 얼마나 많은 업무들이 연결되어 있고 그 업무들이 각각 다 제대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있느냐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엠에스에이 아키텍처, 우리가 지금 application modernization 얘기하고 있는 이거의 가장 코어가 되는 부분이 이제 컨테이너이죠. 아까 모니터랩에서도 지금 컨테이너로 다 containerization 하셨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런 컨테이너가 뭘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컨테이너 맨날 배 나오는데 뭐 그 컨테이너 동일합니다. 저희가 이제 virtual machine 단계에서는 그 infrastructure 위에 hypervisor가 있고 뭐 hypervisor 위에 오에스가 있고 또는 오에스 위에 hypervisor가 있고 다시 guest 오에스가 있는 뭐 이런 두 가지 방법들을 썼는데, 그러다 보니 어, 브이엠 하나를 띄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고 브이엠 하나는 기본적으로 오에스를 동일하게 이제 virtual machine화 시키는 거기 때문에 필요 없는 어플리케이션 입장에서는 필요 없는 라이브러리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Attack surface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공격의 표면이 늘어나서 공격의 위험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는 관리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부팅할 수 있고 좀 더 빠르게 변화할 수 있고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서비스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서 예전부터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부터 이야기 나왔던 게 엘엑스디 같은 이제 컨테이너, 엘엑씨죠. 엘엑씨 같은 컨테이너들이었는데 지금 컨테이너가 어, 클라우드화 되면서 이제 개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컨테이너 엔진을 기반으로 저희가 거기에 필요한 라이브러리하고 binary들만 묶어가지고 별도의 컨테이너 형태의 어, 구동되는 어플리케이션 형태를 만들어 보자라고 한 게 이제 컨테이너의 개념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유명한 게 Docker이죠. Docker를 관리하는 이제 Kubernetes가 나올 건데, Docker, 물론 Kubernetes에서 지금 현재 Docker를 정식적으로 뭐 백 퍼센트 지원하고 있지는 않죠. 지금은 containerd를 Kubernetes에서 지원하고 있기는 한데요. 그러니까 Docker라는 당일 컨테이너가 컨테이너 환경이 나오고 이 Docker들이 여러 개 쌓이다 보니 이 클러스터를 어떻게 관리할 건가에 대한 답이 이제 Kubernetes라는 형태의 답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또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컨테이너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Docker 말고도, Docker 말고도 여러 가지 컨테이너도 있지만 대부분 Docker를 기준으로 관리를 합니다. 그런데 Docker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그, 그 컨테이너를 존재하다 보니 그 컨테이너들을 관리하기 위한 관리 도구들이 필요한데요. 그런 관리 도구들이 Kubernetes나 Docker Swarm 또는 어파, Apache Mesos, HashiCorp의 Nomad라든가 또는 에이더블유에스나 뭐 엔씨피나 뭐, 뭐 엔에이치엔에 제공하는 그들의 컨테이너 서비스나 그들의 Kubernetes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에 대해서는 뭐 어느 게 좋다, 어느 게 나쁘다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게 Kubernetes가 시장을 꽉 잡았기 때문에 뭐 다들 따라가는 상황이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되는 게 Docker Swarm 같은 경우도 꽤 많이 쓰십니다. 게임 회사들 같은 경우도 많이 쓰시고 특히 이제 개발자들이 직접 operation DevOps를 직접 진행한다든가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Docker Swarm도 많이 쓰시는데 현재는 뭐 많이 이제 Kubernetes로 넘어간 상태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 아직 시장에서 존재하고 컨테이너 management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 그러니 한번 고려해 볼 필요 있겠다. 우리가 꼭 Kubernetes로 가야 되는 건 아니더라 라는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보안회사에서 왔으니까 여기도 보안회사이고 우린 보안 이야기를 하러 왔으니까 이제 컨테이너에 대한 보안 위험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컨테이너의 보안 위협은 크게 여섯 가지로 저희가 정리를 해봤어요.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runtime 위협입니다. 컨테이너도 역시나 runtime이 존재하고 그 runtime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협들이 존재합니다. 어플리케이션이 컨테이너의 실행 중일 때 뭐 컨테이너가 생, 가지고 있는 라이브러리의 취약점이라든가 또는 어플리케이션 자체의 취약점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죠. 두 번째는 네트워크 위협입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해보면 컨테이너가 깔려있는 호스트라는 네트워크도 있지만 컨테이너는 하나의 호스트 위에 여러 개가 올라가거든요. 그럼 논리적으로는 엘투로 묶을 수도 있어요. 엘투처럼 묶일 수도 있고 어, 그 안에서 routing을 꺾어서 엘쓰리처럼 묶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컨테이너 내부에서 외부로 나가는 통신 또는 컨테이너와 컨테이너 간의 통신상의 위협은 당연히 존재합니다. 그 상의 평문 데이터가 움직일 경우에 컨테이너 바깥단에 있는 호스트에서 호스트가 침해되면 그 평문 통신을 캡처해서 충분히 뭐 발생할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컨 네트워크 위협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위협입니다. 이미지 위협이란 건 뭐냐면 컨테이너는 기본적으로 컨테이너 위에 우리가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을, 라이브러리들을 묶어서 이미지를 올리고 그 이미지를 구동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호스트 입장에서 보면은 얘는 그냥 프로세스에 불과해요. 프로세스에 불과한데 이 프로세스에 올라가는 메인 이미지들, 어, 그러니까 호스트 입장에서는 보면은 실행 파일과 프로세스 관계가 컨테이너 입장에서는 컨테이너와 이미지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이미지와 런타임 역할이겠죠. 그럼 그 이미지 자체가, 이미지 자체가 malware가 심어져 있다든지 이미지 자체에 backdoor가 있다든지 또는 이미지 자체가 뭐 취약점을 가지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올라가게 되면 그 자체로 위협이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가 어디서 온 건지도 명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컨테이너 탈출입니다. 컨테이너는 우리가 isolation 시키는 이유가 컨테이너 자체의 성능을 빠르게 하고 컨테이너를 통해서 우리가 쉽게 접근하기 위한 이유도 있지만 컨테이너가 자기 할 일만 하라라고 고정시키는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컨테이너를 바깥으로 우리의 원하지 않는, 우리가 관리하는 사람이 원하지 않는 형태로 컨테이너 바깥으로 탈출할 수 있다면 호스트 자체의 위험이 생길 수 있고 호스트 위에 돌아가고 있는 컨테이너들, 다른 컨테이너들의 위험을 확- 확산시킬 수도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건 컨테이너 탈출 문제가 있고요. 당연히 컨테이너 탈출이라고 하면 권한 문제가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호스트에 대한 권한이라든가 또는 컨테이너 내부에 대한 권한 escalation이 발생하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categorizing 한 거는 이제 데이터 도용입니다. 요거는 앞- 앞서 말씀드린 것들의 결과에 가깝고요. 저런 일들이 발생을 해서 실제 주요한 데이터가 도용된다든지 유출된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를 고민하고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조금 더 한 depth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컨테이너에 대해서. 어, 데모인데요. 자, 한번 보죠. 제가 데모를 잘 안 좋아해요. 이 세션 할 때는. 왜 그러냐면 어, 데모를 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이건 동영상입니다. 데모는 아니고요. 자, 보시면 디렉토리 자체를 listing을 해봅니다. 그러면 root 디렉토리니까 뭐 당연히 저런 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제 일반 user로 change를 해요. 일반 user로 change를 하고 이번 Docker를 띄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번에 Kubernetes 띄우는 건 아니고 그냥 Docker 자체로 띄우는 겁니다. Docker daemon을 띄운 상태에서 띄우는데 다만 뭐 일반적인 Docker 이미지 넣고 bash shell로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확인하기 위해서 bash shell까지 같이 정리하면 Docker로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root로 changing 한 다음에 디렉토리 listing을 해보면 아까 위에 있는 root에 있는 내용과 밑에 있는 root 내용이 다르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저 밑에 있는 root 내용은 isolation 돼 있는 컨테이너 내부의 root 디렉토리라는 얘기인 거죠. isolation 됐다는 얘기입니다. 잘 됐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Docker를 exit하고 다시 Docker를 띄우는데요. 어떤 옵션을 주냐면 V 옵션을 주고 root 디렉토리 콜론 호스, root host라는 걸 띄우고 똑같이 나머지 bash로 해서 정리를 한번 다시 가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이 changing directory 한 다음에 다시 root로 가서 root 디렉토리를 열어봅니다. 그러면 listing을 하면 여기에 root 밑에 host라는 디렉토리가 이렇게 보이죠? 보입니다. 그래서 그 호스트로 들어가서 다시 listing을 해봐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앞서 설명했던 맨 위에 있던 이 서버에 있는 호스트에 있는 root 디렉토리와 동일한 거가 보여지게 돼요. 이 얘기는 뭐냐면 isolation이 깨졌다는 얘기입니다. 컨테이너 내부에서 isolation을 깨고 바깥으로 나왔다는 얘기예요. 왜 발생했느냐? 호스트란 디렉토리에 root를 binding하라는 이 옵션만으로 발생한 거예요. 이건 왜 했을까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root 디렉토리에 있는 예를 들면 뭐, 뭐, 뭐 어떤 뭐 특정 파일을 이 호스트, 이 컨테이너에서 그 파일을 읽어서 꼭 써야 된다. 뭐 원래 컨테이너 컨테이너 통신하는 게 아니라 이 호스트에 직접적으로 어떤 파일이 계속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고 그걸 가지고 컨테이너에 띄워서 거기서 뭔가 processing을 하려고 어, 이 디렉토리 마, mount 하자 해서 이 정리한 걸 수 있어요. 개발자 입장에서는 당연한 건데 그게 이런 귀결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 다음 거 하나만 더 보시죠. 자, 이거 소리는 제가 지하, 기차 안에서 이거 캡처를 한 거라서 가끔 여기 안내 방송이 들릴 수 있습니다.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들리시죠? <laughs> 자, 똑같이 일반 user로 changing을 하고요. Docker를 띄워요.
Soon arriving at Seodaejeon Station.
띄우는데 예, 어떤 station에 간다고 하죠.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예. 이번에는 들어간 다음에 Docker를 띄운 다음에 dev 디렉토리를 들어갑니다. device 디렉토리를 들어가 보면 별거 없어요. 그죠? 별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isolation 돼 있는 Docker 내에 있는 div, dev 디렉토리인 거예요. 근데 exit 한 다음에 이번에는 동일하게 띄우는데 privileged 옵션이라는 걸 넣고 Docker를 이제 구동을 시킵니다. 구동을 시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보시죠. 이번에 똑같이 나와서 예, dev를 띄우면 이 기본적인 티티와이까지 다 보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저 privileged 옵션으로 인해서 Docker 내부에서 외부 호스트에 있는 device 디렉토리를 접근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뭐 유닉스 다 다루실 줄 아시는 분들이니까 아시겠지만 device 디렉토리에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는 root 권한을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는 파일 descriptor로 다 건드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네트워크도 다 건드릴 수 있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hell gate가 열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건 Docker 내부에서 바깥의 호스트를 다 건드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걸렸느냐? privileged 옵션 때문에 그래요. 이거 주로 어디다 쓰냐면 개발자들이 이런 것들을 해요. 내부에서 뭐 아이피를 changing 해야 되는지 Docker 내부에서 아이피를 changing 하는데 Docker 어플리케이션 내부에서 그 외부에 있는 어 뭐 뭐 뭐 뭐 그러니까 root에서 제공해야 되는 root 호스트에서 제공해야 되는 ifconfig라든가 뭐 이런 root상의 명령어도 써야 된다고 할 때 그거를 찾아서 그 명령의 권한을 찾아서 맞추는 게 아니라 저 privileged 옵션 한 줄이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렇게 하면 관리가 안 되는 경우엔 바로 isolation이 깨지고 그냥 escalation 깨지고 hell gate가 열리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막으려면 어떤 best practice 가져가야 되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여섯 가지에 대한 답이에요. 답이고, 첫 번째는 이미지 보안, 그러니까 두 번째는 네트워크 보안, 세 번째는 호스트 보안, 네 번째는 정책 및 감사. 뭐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뻔한 얘기인데 이 얘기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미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배포 전에 이미지 취약점을 스캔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저희가 배포할 때 이 이미지에는 우리가 만든 것도 있지만 우리가 만든 거에 숨어있는 zero-day 취약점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만든 것뿐이 아니라 우리가 웹서버를 띄운다 해서 웹서버 라이브러리를 가져왔을 때 그 웹서버 가지고 있는 zero-day 취약점 또는 웹서버 가지고 있는 알려진 취약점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미지에 대한 스캔 먼저 하셔야 되는 건 필수적이고요. 그 다음 registry 자체를 오픈되는 registry 쓰시는 거 당연히 뭐 개발 처음에 하실 때는 당연한 거죠. 한데 실제로 그게 배포되기 전에는 우리가 거기 필요한 것들을 다운받아서 실제로 저희가 사용할 private registry를 따로 구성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다음에 액세스의 제한, 이미지를 어, runtime상에 올릴 때는 그 이미지에 대해서 수정 권한이 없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패치된 거, 패치 상태 유지하는 거 중요합니다. 어, 네트워크 단에서는 네트워크 segmentation입니다. 네트워크를 그냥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로- Docker 자체를 Docker와 Docker 사이를 엘투 형태로 묶을 수도 있고 엘쓰리 형태로 묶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필요한 Docker 프로세스끼리는 Kubernetes를 통해서든 아니면 Docker Swarm이든 뭐 아니면 직접적인 Docker 프로세스의 관리를 통해서든 네트워크 segmentation을 분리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암호화 사용입니다. 야, 내부에서 통신하는 거 Docker와 Docker 통신인데 왜 이걸 암호화를 써야 돼? 당연히 써야죠. 그걸 안 쓰면 아까 같이 호스트를 바깥에 나오는 경우에 외부로 다른 Docker에서 돌아가는 프로세스 당연히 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Docker와 Docker 사이의 통신간, 즉 컨테이너와 컨테이너 간 통신, 컨테이너 간 컨테이너 attack 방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암호화 트래픽은 필요하고요. 네트워크 노출 제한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하셔서 inbound, outbound traffic에 대한 제한을 지원을 하셔야 되고, 예, 에스에스에이치, 브이피엔 말씀드렸고요. 근데 네트워크 모니터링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이 네트워크 모니터링이란 게 일반적으로는 inbound traffic 또는 지금 이 MonitorApp에서 제공하시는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해서 outbound traffic을 모니터링 하시는데 저는 이 노스 사우스뿐이 아니라 east west도 보셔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물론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많이 보신 분들 없고요. 어려운데 적어도 east west를 보시지 않으면 하나의 공격이 들어와서 propagation 돼서 양쪽으로 흩어지는 것들을 전혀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east west에 대한 공격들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방안도 필요합니다. 그다음 호스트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호스트 액세스에 대한 제한이라든가 컨테이너 전용 도구를 사용해가지고 막는다든가 또는 보안 조치라든가 뭐, 뭐 씨네임을 제한하신다든가 뭐, 아, 뭐, 뭐 씨지 그룹을 넣으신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런 방법을 통해서 호스트에 대한 권한 제한하셔야 되고 호스트에 대한 오에스에 대한 패치도 항상 주기적으로 이루어내셔야 됩니다. 근데 호스트 활동 모니터링 하시는 것도 당연히 해야 하실 일일 거고요. 그 다음 정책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흔히 말하는 갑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당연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 계시는 분들 이제 저처럼 이제 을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이제 저희 일은 아닙니다만 저희가 이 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정책이 없으면 이 application modernization 환경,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application modernization 환경, 새로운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참여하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보안 담당자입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이 보안을 대신한 delegation에서 그 사람이 대신하는 게 아니라 나는 전체 회사 프로세스 중에 일정 부분은 내 역할이 있는 거고요. 그 역할만큼의 보안 책임을 져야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모든 사람은 자기가 보안에 충실해야 된다는 것, 자기가 보안 담당자로서 일정 부분 역할을 위임받았다는 걸 인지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적인 교육과 계속적인 어떤 공지, 계속적인 어떤 프로세스 수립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제 compliance인데 요거는 뭐 당연한 얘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당연히 준수해야죠. 예, 준수해야 됩니다. 예, 이제 Docker 얘기하고 컨테이너 얘기 끝났으니까 그 다음 앞에 이제 윗단계로 이제 Kubernetes 얘기를 간략하게 요건 살펴보겠습니다. Kubernetes는 워낙 복잡해서 한 세션, 이거 하루 종일 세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짧게 좀 지나가겠습니다. 어, Kubernetes security는 저희가 이제 크게 Kubernetes security를 다섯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뭐 아까 보셨던 거와 비슷해요. 거의 audit이나 네트워크 policy라든가 이미지 scanning, 그다음에 secret key에 대한 management라든가 역할 관리, 알백에 대한 것들 이렇게 분리하는데 거의 동일한 요소입니다. 다만 Kubernetes는 기본적으로 단일 Docker 클러스터, 컨테이너 클러스터를 보는 게 아니라 두 개 이상의 Docker daemon이 돌고 있는, Docker 프로세서 돌고 있는 클러스터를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관리에 대한 factor가 좀 더 강해지고 거기를 위한 도구들도 존재한다라는 걸 일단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여러 가지 Kubernetes의 도구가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어, 저는 솔직히 어, 그 Unix의 man page가 세상에서 제일 불친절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생각하는데 그거보다 더 불친절, 불친절한 게 이 Kubernetes security 쪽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저게 되게 불친절한 게 보여요. 제 눈에는. 물론 잘하는 사람들 눈에는 그렇게 안 보일지 모르겠으나 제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야기들 있지만 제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들 하지 않고요. 어, Kubernetes에서 가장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피에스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PSP 별거 없어요. 그냥 policy, security policy를 중앙에서 Kubernetes를 통해서 관련된 Docker 클러스터에 내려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에서 그 security policy를 관리한다는 것 자체가 Kubernetes 관리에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 Kubernetes 관리를 통해서 어, 이, 이 pod별로 권한 상승을 제어하고 뭐 실행할 수 있는 뭐, 뭐, 뭐 CG 그룹이라든가 실행할 수 있는 리소스에 대한 환경을 제한하고 어, 어떤 뭐 자원 할당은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접근할 때 그 runtime 매개 변수까지 조절하는 것까지도 다 이 피에스피를 통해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피에스피를 세부적으로 설정해서 필요한 조직별로 할당하시고 권한별로 할당하시는 것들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컨테이너 security라는 도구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 security 이슈들에 대한 대응 답변이겠죠. 대응 답변이고요. 대응 답변에 대한 도구들은 크게 이제 취약점 scanning이라든가 runtime 보안하는 도구들, 이미지 scanning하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도구를 선택하는 이제 기준이라고 이제 제 깐에 정리를 한번 해본 건데, 그, 그 security tool, 컨테이너 security tool을 정리, 그 선택하고자 할 때 뭘 기준으로 선택해야 돼? 라는 거에 대한 답변입니다. 첫 번째는 usability, usability. 일단은, 어, 사용자 친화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얘기하고 있는 거는 관리가 안 된다. 어려운 거 갖다 놓으면 man page 보는 순간 나는 이게 뭔지 모르게 되기 때문에 최소한 내가 알아둘 수 있는 또는 우리 전문가가 알아둘 수 있는 수준의 usability를 확보해야 된다. 두 번째는 integration. 기존 도구와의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된다. 얘만 단독으로 돌면 그럼 또 하나의 관리 포인트만 늘어나시는 거고 그러면 그건 관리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cope죠. Scope란 건 우리가 돌리고자 하는 건 호스트가 아니에요. 호스트가 아니고 기본적으로 컨테이너이기 때문에 컨테이너를 굉장히 어, 그, 그, 뭐랄까요. 그, 그, persistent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가변적이죠. 컨테이너 자체는 가변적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수명 주기에 맞춘 관리 도구가 있어야만 합니다. 근데 오토메이션. 네, 당연히 이거는 뭐 편의를 위해서, 저희 편의를 위해서 또는 편의뿐이 아니라 오토메이션이 가면 좋은 점 중에 하나는 편의성뿐이 아니라 그러니까 인적 실수를 방지할 수 있는 큰 요소입니다. 오토메이션이 정확하게 잘 되어 있다면 그건 인적 실수를 굉장히 방어하는데 굉장히 좋은 요소이거든요. 그 다음에 scalability. 뭐 당연히 회사가 커지는데 scalability가 제공이 안 되면 새로운 것들 도입해야 되면 안 되겠죠. 예, 그 다음에는 회사라면, 조직이라면 cost saving 얘기는 당연한 얘기일 겁니다. 그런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 중에 이 정도가 지금 발표하고 있는 제 눈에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정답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정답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런 것들이 있더라. 뭐 쟤는 저렇게 얘기하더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거 말고도 다른 것들은 시장이 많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아쿠아 시큐리티는 얼마 전에 이제 국내에 그 지사도 설립하고 했었는데 조금 비즈니스가 좀 안 돼서 뭐 다른 방향으로 좀 여러 가지 방향 전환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 일단은 컨테이너 환경을 위해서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장 포괄적이고 종합적인 뭐 컨테이너 플랫폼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안 플랫폼이 아닐까 싶고요. 시스티그도 거의 아쿠아랑 비슷한 정도의 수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근데 편의성과 모르겠어요. 뭔가가 모르게 아쿠아가 좀 더 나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만 거의 비슷한 수준의 내용들을 제공을 합니다. 네, 트리스트록 같은 경우는 취약성 관리하고 자동화된 정책 생성을 좀 더 잘한다라는 느낌을 저희는 받았고요. 또 앵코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지 scanning 관련된 것들이 좀 더 잘 중점을 둔 것 같더라. 뉴벡터는 네트워크 보안 쪽에 좀 중점을 둔 것 같더라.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제 빨리 확 달려왔는데 저희 안랩클라우드가 제공하고 있는 엠에스에이 서비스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세상에 안랩이 클라우드 엠에스, 엠에스피를 한다는 걸 모르시는 분이 세상에 한 사, 한 오천사백, 한 구십만 명쯤 되는 것 같아요. 예. 전 인구의 한 만 명 정도만 아시는 것 같고 대부분 모르시는데 저희가 저걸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아키텍처를 많이 제공을 해드리는데 이게 microservice 관련 아키텍처를 이제 제공해드린 것만 샘플링해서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사용자 단에서 고객 단의 서비스를 갈 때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건 subnet에 대한 당연한 구분이고요. Subnet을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어떤 식으로 segmentation 할 것이냐에 대한 것들을 저희 architect들이 이제 architect들이 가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되고 그거 외에도 앞서 설명드렸던 접근 제어라든가 인증 권한, 그다음에 구간 암호화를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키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storage에서는 어떤 식으로 고객의 비용을 절감할 것이냐 고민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 어떤 걸 진행하느냐, 그 다음에는 Kubernetes 서비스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그 앞서 말씀드린 컨테이너들을 올리고 그다음에 pod를 어떻게 auto scaling하고 지-, 시킬 거며, 그 다음에 뭐 에이피아이 서버를 통해서 외부에 있는 registry 어떻게 활동을 할 거며, 내부에 있는 registry에서 어떻게 볼 거며, 또 Helm을 통해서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거며, 이런 부분들을 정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링 단계를 여기서부터 설계를 하게 돼요. 설계할 때 모니터링을 어느 시점에 어느 포인트에 모니터링을 넣어서 여기서 책임 추적성을 확보할 거냐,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개발 도구, 개발 도구에 대한 것들, 개발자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이때가 제일 힘듭니다. 개발 도구들 이야기할 때가 제일 힘든데 개발 도구들을 고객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맞추는 걸 진행을 하고요. 최종적으로 제 안내, 그러니까 저 안랩 클라우드가 아니라 안랩이 하고 있는 과, 그 이제 보안 서비스들, 이제 제품에 대한 anti-디도스나 아이디에스나 WAF 같은 것들, 이제 WAF 같은 건 주로 이제 저희 모니터랩이랑 하고 있습니다만 모니터랩과 같은 WAF들을 이제 설계해서 넣게 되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취약점 점검, 그다음에 침해 사고 탐지에 대한, 어, 관제 서비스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full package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엠에스에이 아키텍처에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결국은 이게 다 비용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하시기에는 쉽진 않습니다. 않기 때문에 저희하고 상의하시면 필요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 있고 또 모니터링, 모니터랩을 통해서 상의하셔도 모니터랩과 함께 같이 제공해 드리는 것들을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결론입니다. 어, 엠에스에이를 위한 여정에나 infinity stone을 가진 안면 없습니다. 뭐 도발적인 질문인, 도발적인 말인데요. 예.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정답 말할 수 없고요. 저희는 그 정답에 가까운 것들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런 엠에스에이는 당연히 이제 업체 행사니까 저희 같은 전문가가 도움이 필요합니다라고 저희는 얘기할 수밖에 없고, 여기 계신 분들은 저희 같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고요. 어, 지금까지 좀 급하게 빨리 달려왔는데 왜 그랬냐면 여러분들이 빨리 집에 가셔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빨리 달려왔고, 그래서 혹시나 제가 너무 말을 빨리 해서 못 알아들으신 게 있으시다면, 예, 저희 뭐 모니터를 통해 가지고 연락을 주시던가 아니면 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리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랩클라우드는 애플리케이션 현대화를 위한 어, 모든 것을 준비해서 여러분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랩클라우드 상의, 상의해 주시고 모니터랩과, 모니터랩과 같이 함께 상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